스트라이커는 이란 폭격기 타레미입니다. 기본적으로 준수한 신체 조건을 갖추고 있고 능력치 또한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육각형 유형의 컴플리트 포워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클래스는 주로 이십사 토티 은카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이 젠 금카를 쓰고 싶은데 금카를 구하는 것이 쉽지 않더라고요. 투톱 포메이션을 사용한다면 에바니우송 또는 팔카오를 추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미는 마르코 그루이치입니다. 백구십 대의 큰 키를 갖추고 있어 몸싸움과 제공권 부분에 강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단 약발, 밸런스, 조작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크게 거슬리신다면 팔카오를 추천해드립니다. 수미 포지션에서 붙박이 주전은 마테우스 우리베입니다. 짝으로는 에레라와 에우스타키오가 기용되고 있습니다. 포르투 스쿼드는 대부분 투볼란치를 활용하지만 꼭 원볼란치를 쓰고 싶다면 제공권을 갖춘 그루이치도 괜찮겠죠. 윙어는 오타비우, 갈레누, 프랑쿠가 높은 픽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단 세 선수 모두 약발이 삼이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에 따른 적절한 배치가 중요하고요. 이번에 출시된 저니맨 푸트리도 양발 메리트가 있어 괜찮은 자원이라고 생각됩니다. 센터백은 카르도조와 페페 그리고 말랑사르까지 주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풀백은 사누시, 오른쪽 풀백은 페페를 기용하시면 되겠습니다.